면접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질문을 받게 될 경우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좋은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들에게 방법을 전달해 드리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최대한 철저하고 치밀하게 예상 가능한 질문들을 더욱더 많이 고려하시고 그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방법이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 특히나 어떤 질문들이 나에게 많이 올 것인지 그런 것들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무리 우리가 철저하게 준비를 한다고 하더라도 항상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질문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러한 상황에서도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은지 잠시 뒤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창의성과 관련된 그런 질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나와 있는 것들처럼 뭐 주인의식을 바탕으로 문제점을 개선했던 경험이 있느냐 등등과 관련된 질문들이 나올 텐데, 본인이 속한 조직에서 새로운 것을 도입해서 변화를 일으킨 사례, 그리고 어떤 문제나 과제에 대해서 기존의 방법과 다른 뭐 창의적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했던 경험이 있느냐 등등등, 뭐 이러한 대질문, 큰 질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하시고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할 수 있는 어떤 소재를 잘 만드셔가지고 아, 이런 거 질문 주면 이렇게 얘기해야지 해서 그 일 단계 수준에서는 답변을 잘 준비를 하세요. 근데 이 답변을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는 추가적인 질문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까지는 준비를 잘 안 하시더라고요. 예를 든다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어떤 부분이 왜 문제라고 생각했는지, 우리 지원자는 어떻게 파악을 했느냐, 그 다음에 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한 행동은 있느냐, 본인이 제시한 뭐 방법에 대해서 뭐 반대했던 사람은 없었는지, 이런 추가 질문이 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아, 창의성, 나 이 질문이 나오면 요 정도 답변을 해야 되겠다, 한 일 분 이내로 답변을 준비하시는데, 그럼 이걸 얘기하게 되면 이제 이거와 관련해서 그런 추가 질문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실제 면접장에서 면접관이 이런 질문을 주게 되면은 여러분들 입장에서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창의성 경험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인가? 까탈스러운 사람이라서 이런 질문을 주나? 굉장히 오만 가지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그런 특징이 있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면접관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더 다양한 관점에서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러한 추가적인 질문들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면접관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극히 당연한 질문들인데 여러분들은 한 번도 고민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신뢰성을 줄 수 있는 그런 백데이터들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까지는 명확하게 있어야 되는데, 그럼 과연 어떤 부분들을 내가 좀 챙겨놔야 이런 추가 질문에 대해서 또 답변을 잘할 수 있느냐? 바로 답은 바로 답은 어, 핵심 지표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창의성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도출하고 문제를 분석하고 적합한 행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즉 이 부분이 실제 면접관이 관심을 가지고 어, 평가하는 그런 평가 영역이에요. 추가적으로 이러한 지표에 해당되는 행동들 많이 했거나 혹은 어, 이러한 지표들을 많이 발휘하진 못했지만은 이런 지표에 유사한 나의 어떤 행동이라든지 그런 상황이 있었다라는 거 한 번 정도는 정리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시겠죠? 대체 이 핵심 평가 지표는 어디 있는 것이냐? 이런 걸 내놓고 이야기해라. 공공기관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엔씨에스의 직업기초 능력 안에는 세부적으로 이런 지표들이 다 있고요. 사기업은 이런 것들이 이제 명확하게 제시되지는 않지만 포탈에 역량사전이라고 한번 점검 한번 해보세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주요 역량 키워드에 대한 그런 지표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최대한 적용해 보시면서 내가 이런 것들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최대한 고민을 해놓으면 면접관이 어떤 유사한 추가 질문들, 예상되는 그런 질문들에 더 당황하지 않고 답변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준비할 게 더 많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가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하게 된다면 이 소재를 또 다른 경험에도 쓸 수 있겠구나, 또 그런 또 좋은 장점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시면서 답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제 면접 상황에서 이렇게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냥 당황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면접관 여러분들 당황하라고 준 질문인데 여러분들이 당황 안 하면 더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당황을 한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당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그 질문을 이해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혹은 있지도 않은 경험인데 면접관이 질문을 주니까 어떻게든 답변을 해내려고 억지스러운 경험을 스스로 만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최대한 줄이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당황스러운 질문이 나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질문을 통해서 본인이 이해하고 있는 게 맞는지 정확하게 의사소통을 하시고 동시에 시간을 버셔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만약 없는 경험을 요구한다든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라고 한다면 명확하게 없다라고 얘기하시고 생각이 안 나면 양해를 구하고 차후에 말씀을 드리겠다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하셔야지, 너무 이런 당황스러움이 결과적으로 태도에서뿐만 보이는 게 아니라 거짓말 아니면 그 순간을 모면하는 그런 일관성 없는 이야기가 전개가 된다면 더욱더 여러분들한테 불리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과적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누구나 면접에서 예상 못한 그런 질문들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최대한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좀 더 정밀하게 준비하는 게 좋은데, 여러분들은 열심히도 하시고 어, 그런 마음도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어떠한 질문에 답변을 하더라도 그거와 관련된 핵심 평가 지표에 유사한 그런 행동들을 내가 과연 했는지 안 했는지를 하나하나 고민해 보시고 미리 생각을 해 보신다면 충분히 그러한 부분들도 대응을 잘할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렸고요.
어, 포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역량사전 이런 것들 검색해 보신다든지 아니면 엔씨에스 직업기초 능력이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지표들의 의미를 잘 이해하실 수 있고 그와 관련된 행동들을 했다라는 것을 복귀해 보신다면 충분히 어, 이러한 상황들을 최대한 줄일 수 있다라는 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줄이지 못하고 면접장에서 이런 게 발생한다면 받아들여라. 왜? 언제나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침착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급하지 않게 답변을 해내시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